안녕하세요. 돌이TV 이준호입니다. 자, 오늘은 가지버섯하고 글쿠버섯이 좀 올라왔나, 해발고도가 한 600m 정도 나오는 곳에 왔거든요. 자, 올라오면서 보니까 벌써 단풍이 다 들어갔고 막 이제 낙엽도 떨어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높은데 포인트니까 이쪽은 가지버섯이 좀 올라왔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가볍게 정찰 산행을 온 거니까 한번 한 바퀴 쑥 돌아보고 확인을 한번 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다 보니까 또 벼비느냐고 그냥 들려키 엄청 바빠요. 자, 천천히 가지버섯이 자생하는 곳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가지버섯 나는 곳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낙엽이 이렇게 많이 쌓여있는 이런 곳에 가지버섯이 나는데요. 약간 낙엽들이 많이 말라 있고, 좀 빠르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아직 진천은 빠른가 본데요. 원래 좀 몇 개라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지금 현재 아무것도 안 보여요.
자, 이런 자리도 가지버섯이 줄을 지어서 쭉쭉 나는 자리인데 아직까지는 안 났고요. 좀 더 살펴볼게요. 아이고, 아무리 둘러봐도 가지버섯, 글크버섯 나올 기미도 안 보이고, 다른 버섯들도 뭐 일체 한 개도 없어요. 한 개도 없어. 자, 이게 시기가 바뀌는 시기니까 그렇긴 한데, 여기 밀버섯도 엄청 많이 나는 데거든요. 와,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600고지 상태를 확인했으니까요. 여기서 뭐 더 별 볼 일 없고, 자, 하산을 하면서 동네 뒷동산 같은데 한 200고지도 안 될 거야 아마. 그런데 능이 포인트가 있는데 앞전에 갔을 때 안 났거든요. 혹시나 또 뒤에 능이가 발생이 될 수도 있으니까 마음을 비우고 그쪽이나 한번 들렸다가, 오늘 완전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깨끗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자, 하산하면서 능이 포인트 200고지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이런 갈참나무가 이제 단풍이 다 들었어요. 이 낙엽이 좀 우수수 떨어질 때 가지버섯이 있기는 한 건데, 와, 세월 진짜 빠르네요. 자, 능이 포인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내려가다 보니까 꼭 제첩만하게 맹독성 노랑 버섯이 노랑 가다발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 올라오고 있거든요. 야, 이거는 맹독성을 가진 거라 드시면 안 돼요. 그리고 먹을 것도 없고. 자, 이렇게 그냥 쭉 죽은 나무에서 이렇게 피어나고 있네요. 야, 이런 거밖에 없으니 뭐. 자, 600고지에서 내려와서 해발고도 한 200m 능이 포인트로 가고 있는데요. 아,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경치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다 단풍이 들어가니 조금 있으면 이게 다 떨어지고 또 다른 버섯들이 이제 올라오는 건데, 와, 아유, 풍경은 너무 좋습니다. 하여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아니, 그래도 뭐 좀 따셨네. 아무것도 없던데. 아유, 가지버섯 올라왔구나.
가지버섯. 이건 저기 먹는 거예요?
글크버섯, 글크버섯. 예, 먹는 거예요. 야, 나 이거 예, 밀버섯 맞아요.
이거 밀버섯인데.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는
그 모르겠어. 비늘버섯이요?
아니, 깔때기 버섯이라는 건데 이것도 독은 없어요. 야, 나 이거 올라왔나 보러 온 거예요.
예, 올라왔어요.
가지버섯. 야, 아니 저 제일 높은 데는 하나도 없던데 맨날 따던 데가.
아, 그렇게 높은데 말고 지금 그 저기 골프장.
예.
골프장 위에 거기 돌고 왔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아유, 그래도 가지버섯이 나왔구나. 이제 저 위에는 하나도 없던데. <laughs>
저는 요거 하나 땄어요, 요거. 이거.
아, 노루궁뎅이.
노래궁뎅이.
오, 이게 노루궁뎅이가 다 있네. 여기서 나 처음 보네.
그래?
예, 이게 여기 귀해요, 이쪽에서는.
이게 말이야, 이게 영지 아니야, 이거? 참나무 버섯에 딸리는 거?
봐봐요.
뭐예요?
아, 이거 저거 뭐 저 무슨 진흙버섯인가 그러는 건데 이거 못 먹는 거예요, 못 먹.
예. 못 먹는 거.
예. 아이고, 그래도 그냥 자주 오시나 봐요, 사장님. 예, 예. 자주 오시나 봐요, 그래도. <laughs>
어제 오늘하고 내일하고 쉬기 때문에.
예, 예.
예, 오는데.
저희 매형하고 저번에 능이 따간 거 해갖고서 백숙 해 먹었거든요.
예. 아, 그거 봤어요.
<laughs> 예.
예. 정현이 친구 그 저기 처남이래. 정현이.
아이고, 지금 이제 조금 더 있어야 이제 가지버섯이 이제 많이 발생되는데 저 위에는 하나도 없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예. 아니, 버섯 따러 오신 분들이 이렇게 많은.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유, 이거 포도 드시라고 소리도 못 하겠네요. 예? 예, 좀 드세요.
아니, 어디 사셔?
예? 이 아래, 2월.
2월? 광양에서 왔는데.
광양이요?
광양에서 바람 쐬러 왔어요. 어떤가?
임도 이거 다 연결돼 있잖아요. 예. 아이고, 그래도 산에서 만나니까 반갑네요. 아, 그래갖고 지금 저도 한 바퀴 돌아보고서 아무것도 없어갖고 지금 빨리 내려가는 거예요, 이제.
예? 포도 좀 드셔.
아니, 저는 됐어요, 저기.
포도. 예? 포도 좀 따 드셔.
저기 하여튼 수고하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예, 안녕히 계세요.
좀 드셔, 이거.
아니, 저 산에 한 군데만 더 들렸다가 바로 가게 가봐야 돼요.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어디 사세요?
저 진천이요. <laughs> 자, 600고지에서 내려와서 지금 한 200고지도 안 되는 동네 뒷동산 같은데 그쪽으로 왔는데요. 자, 어차피 여기 기대도 안 하고 왔지만 그래도 한 번 더 혹시나 싶어서 온 거니까 한번 능이 자리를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옆에 산을 돌아가면 능이가 나는 곳이니까, 자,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자, 능이 자리 왔는데요. 아, 역시나 깨끗하고 뭐가 아무것도 안 보여요. 뭐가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리고 또 요 근래에도 또 누가 왔다 갔는지 발자국이 막 많이 있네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봤으니까 저 옆산으로 해갖고, 아, 옆에 한 군데만 더 보고 그냥 가게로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그래도 경사가 엄청 세네. 자, 세 번째 자리 다 왔거든요. 아휴, 넘어오면서 경사가 얼마나 센지. 아유, 엄청 힘들어. 자, 세 번째 자리인데, 아, 여기 나 있나 한번 볼까요? 혹시 뒤늦게 올라왔나 싶어서 올라온 건데, 한번, 아이고, 근데 말라 있네요. 너무 말라 있고, 이제 올해 완전히 끝난 것 같아요, 능이. 아, 아무리 찾아봐도 능이버섯이 안 보이니까 여기 올해 정말로 안 난 것 같고요. 아, 아까 600고지에서 또 매형 친구분을 만났는데, 아이고, 그분도 산 자주 다니시나 봐요. <laughs> 두 번이나 만났어요. 오늘도 만났는데, 자, 가지버섯도 몇 개 따시고, 아, 자, 오늘 운동 잘 했다고 생각하고요. 아, 저 능선으로 해서 임도 타고 저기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하산해서 앞전에 따놓은 쌀이버섯에다가 삼겹살을 좀 구워갖고서 시원하게 막걸리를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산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자, 오늘은 600고지 가지버섯하고 능이버섯 그 이삭줍기 한다고 이제 산행을 했는데 완전히 꽝 산행을 하고 지금 가게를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요 오겹살하고 요 삼겹살 같이 구워갖고 막걸리 한잔 하려고 하거든요. 자, 그리고 요 김밥은 저희 시골 동네 가다 보면 백곡면에 그 미모의 여사장님이 운영하고 있는 그 오늘은 김밥에 라면, 거기서 이렇게 김밥을 또 사갖고 왔거든요. 아, 산을 허탕을 치면서 돌아다니니까 상당히 힘이 들어갖고 김밥을 좀 먹으려고 사갖고 왔어요. 요 김밥이 상당히 맛이 좋거든요. 자, 그리고 요 오겹살을 구워갖고, 오, 소리. 자, 요 오겹살에다가 요 싸리버섯을 같이 구워 먹을 거거든요. 자, 어우, 김판이 잘 구워져갖고요. 금방 익네. 자, 요 오겹살에서 기름이 잘 나오고 있거든요. 자, 여기다가 독을 제거한 요 싸리버섯을 같이 넣어갖고 기름 있을 때 같이 볶아서 이 싸리버섯이 돼지고기랑 잘 어울려서 기름을 빨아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그리고 약간의 싸리버섯이 독성이 있다고 하면 요 돼지 비계가 그 해독작용을 약간 한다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싸리버섯이 잘 익어가니까 제가 좋아하는 또 막걸리. 오늘 허탕은 쳤지만은 며칠 있다가 가지버섯들이 좀 제법 올라올 것 같아요. 그 산속에서 산행하시는 분들을 몇 분 만났는데 그분들은 가지버섯을 좀 땄더라고요. 근데 저는 워낙 짧은 시간에 다녀야 되니까 산을 오랫동안 못 돌아다녀서 보지를 못했는데 그분들은 아마 몇 시간 다녀갖고 한 서너 개 딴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익었으면 요 제 거 백김치에다가 요 싸리버섯도 상태가 상당히 좋은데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오겹살 이렇게 해서 자, 백김치랑 어우러진 요 싸리버섯 오겹살 안주를 이렇게 준비해갖고 자, 시원하게 막걸리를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호야 고생했어. 한잔해.
아유, 기가 막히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아, 싸리버섯 식감이 그냥 아주. 와, 진짜 맛있네. 자, 배가 고프니까 오늘은 김밥에 라면 요거 먹어볼게요. 김밥에 적당하게 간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입맛에 상당히 맞는데, 진짜 맛있어요. 맛 좋은 제거 백김치. 제 거 요 백김치인데요. 상당히 맛이 들어갖고 끝내줘요. 자, 싸리버섯 하나 넣고 백김치를 또 덮어서 딱 이렇게 이쁘게. 아, 저기를 안 넣구나, 고기. 자, 다시 한번 고기 넣고, 자, 이렇게 안주를 준비한 다음에, 자, 준호야, 한 잔 더 해! 아우, 기가 막히다. 돼지고기하고 쌀버섯하고 백김치하고 그냥 같이 어우러지니까, 아, 맛있어. 아우, 진짜 이 싸리버섯 제가 좋은 걸 저장을 안 해놨으면 이렇게 먹어보지를 못하는 건데 지금 아끼고 있어요. 한 개월에도 지금 먹어보려고 아끼고 있는데, 아우, 진짜 역시 자연산 버섯은 상당히 더 맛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 600고지, 200고지 능이버섯 이삭줍기, 그리고 600고지에 가지버섯이 어떻게 났나 갔다 왔는데요. 완전히 힘들게 산만 다니고 꽝산행을 했지만, 다음 주 일교차가 더 벌어지면 가지버섯이 좀 제법 올라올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유. 자, 이번에는 김밥에다 막걸리를 한 잔. 자, 뜯어놓고. 자, 준호야 한 잔 더 해. 아유.